안녕하세요. 민트쿠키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요, 초밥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, 제가 지금 요게 안 올려졌어요. 젤리 토핑하고 타코야키가. 그래가지고 제가, 여기 앞에 있는 것들은 지금 다 말려놓는 중이거든요. 네, 할 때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. 네, 먼저, 네, 제가 오늘은 이걸 활용할 거예요. 제가 당첨이 돼가지고, 네, 먼저, 네, 검정색 필요하고, 그 다음에 노란색, 그 다음에 갈색하고 고동색, 요번에는 좀 많이 필요해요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예, 살색, 여긴 연주황색이라고 적혀있네요. 그 다음에 네, 일단은 이 정도. 그 다음에 이 초밥용 밥. 아니면 직접 만드시려면요, 제가 나중에 그 댓글에 어떻게 만드냐고 물어보시면은 제가 다 알려드릴게요. 네, 저는 우선 여기다가 조금 만들 거고요. 이거 두 개 만들 거니까 이 정도. 네, 여기에 맞게 해야 되니까 조금. 그 다음에 네, 계란 두 개에다가 네, 새우 두 개 하면 되겠네요. 그 다음에 음, 아, 일단은 <laughs> 생각을 좀 해봐야겠네요. 네. 네, 일단은 준비물 소개는 다는 한 것 같아요. 중간중간에 준비물 소개가 나와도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네, 여기에다가 네, 저희 언니가 제가 지금 이거 찍고 있어가지고 진짜 살금살금 다녀가지고 저 도둑 온 줄 알았어요. 네, 갈색, 아, 둘이 합쳐서 먼저 섞어서 두 개로 나누는 게 낫겠구나. 갈색, 그 다음에 <coughs> 죄송해요. 제가 지금 코감기 걸린 것 같아요. 제 느낌으로. 아, 먼저 섞고 이거 섞을게요. 네, 이렇게. 네, 일단은 이런 색이 나왔고요. 네, <laughs> 사진이란다. 네, 죄송해요. 여기 동영상에서는 <coughs> 이게 진짜 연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. 실제로는 이거보다 진하거든요. 네, 이제 고동색 한번 섞어보도록 할게요. 고동색은 조금만 섞어도 될 것 같아요. 네, 오늘은 물감이 좀 많이 필요하죠. 제가 여러 가지 초밥을 할 거라서 네, 그다지 여러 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. 네, 얘는 소고기. 저도 인터넷에서 본 건데 소고기 초밥도 누가 올리셨더라고요. 그 블로그에 복슝양과 애신군이시라고 있는데 그분이 진짜 미니어처 수납장도 잘 만드시고 그러셔요. 수납장하고 클레이 인형하고 김연아 만든 것도 거기에서 올렸나? 네, 하여튼 네, 요렇게 됐고요. 네, 2004점토는 일단 여기다가 놔두고. 네, 되게 푸짐하게 넣어주셨어요. 저희 언니라 그런지. 둘, 넷, 여섯. 한 네 종류쯤 만들 수 있겠네요. 네, 소고기 두 개.
소고기 잘 먹겠지.
하나, 둘, 하나, 둘 해서, 네, 여기다가. 아, 맞다. 네, 목공풀에다가 네, 이제 목공풀에다 네, 연두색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아마도. 됐다. 네. 이렇게 연두색을 짜주시고 섞을 것. 네. 지금 이쑤시개를 준비해 주시면 돼요. 섞을 것. 여긴 섞을 곳이고요. 여긴 이거는 섞을 것이고요. 아니, 돌려서 하는 게 나으려나. 아, 이게 낫겠다. 네, 그거예요. 그 이름이 와사비였던가? 아마 그거일 거예요. 와사비일 거예요. 와사비. 저는 근데 새우초밥 진짜 딱 한 번 먹어본 적 있어요. 다른 종류 초밥은 유부초밥. <laughs> 그것뿐이에요. 초밥 종류 먹어본 게. 근데 소고기 초밥도 있는 줄 몰랐어요. 네. 네, 여기 이런 색깔. 네, 실제로는 이 영상에 나오는 것보다는 진합니다. 네, 그래서 목공풀이 접착 역할도 해주고요. 와사비 역할도 해주는 거예요. 근데 그 와사비를 고추냉이라든가? 네, 어쨌든 있잖아요. 그거. 초밥 그거 위에 올라가는 거 사이에 있는 거. 어쨌든 와사비 맞을 것 같아요. 네, 이제 잡담 그만 널도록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네, 소고기 모양은 네, 이렇게 잡아주시고요. 여기 이렇게 감쌀 거예요, 위에. 근데 그 전에 먼저 네, 커터칼로 자국을 내주세요.
네, 소고기인데 스테이크처럼 됐네요. 네, 얘는 소고기인데 말이죠. 잠시만요. 아빠가 오셔서 인사를 좀 하고 와야 돼요. 아빠 안녕히 다녀오셨어요.
얘는 아직 안 왔니?
아, 왔어요. 네, 맞아요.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얘 채색은 제가 나중에 얘를 다 만들었을 때 있죠? 그때 제가 채색을 다 한꺼번에 할 거예요. 파스텔로인가? 네, 이 붓으로, 네, 물감과 붓으로 채색을 할 수도 있고요. 네, 둘 중 하나입니다. 제대로 서있질 못하네, 얘가. 네, 얘로 와사비 발라주시고 소고기를 위에다가. 이 귀찮아라. 이거 줄 찍는 게 제일 귀찮아요. 진짜. 네, 이렇게 줄은 그냥 대충 찍을게요. 됐다. 네, 줄은 이게 최대한 대충입니다. 네, 초밥의 밥에 비해 소고기가 너무 큰 것 같은데, 얘는. <laughs> 네, 이렇게 둘은 일단은 말려주시고요. 와사비가 목공풀이어서 말려주어야 해요. 네, 이제 얘는 점토 보관실에 같이 들어가고요. <clears throat> 네, 그 다음은 바로 계란초밥입니다. 네, 계란초밥을 요게 계란.
요게 김. 네, 이제 각자 색을 내줘야겠죠? 오, 네, 죄송해요. 자꾸 코가 막혀서. 네, 이렇게 둘로 이제 채색을 해주면 됩니다. <clears throat> 오, 아, 노랑이 왜 물이야? 아씨. 네, 노랑색이 조금 물 성분이 있네요. 네, 이 노랑색으로 말고 이 노랑색 불량 같아요. 물이에요, 물. 네, 이 노랑색으로. 좋아, 역시 이 아이. 좋아, 좋아, 좋아. 근데 얘는 연두색이 안 좋아요. 얘는 연두색이 물이에요. 아이고. 네, 이제 14분이나 됐으니까 네, 2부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, 2부에서 봐요.